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낙동강의 큰 지류인 금호강에 있는 하중도는 대구광역시 북구 노곡동에 있는 섬입니다. 전국적인 관광명소로 만들기 위해 시민들의 공모로 금호꽃섬이라는 예쁜 이름으로 바꾸었지만 시민들은 아직도 금호강 하중도라 즐겨 부르고 있습니다. 금호꽃섬 하중도에서 이종권, 최교윤 두 기자가 전해왔습니다.
벚꽃이 한창인 요즘 노란 유채꽃 세상을 준비하는 하중도는 전국 관광명소로 자연생태공원입니다. 하중도를 찾아오는 물새 중에 유난히 검은색의 짙은 깃털을 가진 가마우지는 긴 목과 뾰족한 부리로 잠수하여 물고기 사냥을 한답니다. 일본과 중국에서는 전통적인 가마우지 낚시로 관광객을 유치한다는 티비 방송으로도 유명해진 가마우지 외에도 청둥오리, 왜가리, 백로, 흰밤 검둥오리도 볼 수 있고 겨울에는 북쪽에서 날아오는 철새들의 휴식처와 번식에 좋은 조건을 가진 하중도입니다. 청보리밭은 푸르름을 더하지만 노란 유채꽃들은 내일의 꿈을 펼치려고 봄을 재촉합니다. 유채꽃 단지와 청보리밭 사이길의 산책로를 지나면 돌담과 함께 작년 정원박람회 행사에 사용하던 빨간문 포토존이 보이며 푸른 잔디밭에는 한가로이 풀을 뜯는 사슴가족 조형물이 멋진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갈대밭 사이의 산책길은 봄비가 와도 안전하게 걸을 수 있는 멍석길을 지나 멀리 보이는 예쁜 다리 금호 꽃섬교와 대구 명품 하늘열차가 지나는 모습은 장관입니다. 하중도 유채꽃 단지가 전국 명소 중에서도 으뜸이라며 많은 상춘객이 모여드는 멋진 봄날을 고대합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